또, 왕.
나 엄청
맞아. 나는 원래 그냥 엄청 차키 찾았어. 내가 엄청 없는 거야, 차키.
어디 있었어?
어제 차키 잃어버려가지고 여분, 여분 차키 썼어요.
이거 어디 있었어? 차키?
차키가 후드티 안에 있었는데 언니가 그거 빨인 줄 알고 빨대로 넣어놓은 거야.
아, 빨래통에 안에 있었어?
응, 그래서 막, 막 뒤졌는데 뭐가 있어.
이거 어떻게 먹어?
먹다 보면 종이가 나오지 않을까?
뭐라고요? <laughs>
어제 정신이 없어가지고 차 시동 켜고 그냥 내렸어요. 한 이십 분 있다가 어플로 온 거야. 시동 켜져 있다고. 설마 아니겠지 하고 갔는데 진짜 켜져 있어. <laughs>
근데 시동 켜져 있는 소리가 안 들렸는데?
어, 나도, 나도 가까이 가기 전까지는 몰랐거든?
응.
근데 켜져 있더라고. 그래서 문이 안 잠긴 거였어. 응. 별로지?
<laughs> 오늘 날씨 너무 좋아. 종이 안 나오는데?
어?
종이 안 나오는데?
뭐 어때? <laughs> 빨리 빨리 겨울 되고 싶어.
왜 더워? 싫어, 추워.
난 겨울 좋아. 초겨울이 좋아. 옷, 옷 딱, 어.
응, 초겨울까진 괜찮아.
근데 요즘에 나도 추위 타가지고 옛날에 진짜 안 탔는데.
옛날에는 열이 참 많으셨죠.
한여름에 막 반, 아, 한겨울에 막 반팔 입고 다녀.
음, 반팔에 롱패딩 입고 다니고. 너 언니 미친 줄 알았어. 아니, 없어졌는데?
저 왜 사고 났나?
아니, 공사 중인 것 같은데?
근데 저 차가 왜 또, 아, 공사장 차인가 보다.
응. 그때 우리 두 시까지는 그때 막 엄청 밀렸잖아, 저렇게.
맞아. 맞아, 맞아.
응, 공사 중이네.
지각, 지각.
응.
햇빛이 이렇게 비치네.
할머니.
할머니.
아니, 거긴 할머니 색깔 아니야. 나 언니 이 색깔이 제일 예쁜 것 같아.
여기가.
신호 기다리기 싫다.
또, 부앙.
<clears throat>
아니야, 아니야. 직진, 직진.
안 가, 안 가.
오.
이럴 거면 내비를 왜 키는지.
하이. 밖에 엄청 공기 좋아.
음, 딱 선선해.
여기가.
시방이 이렇게 후 떨어진 거 아니야? 약간 닫아놔야겠다.
뭐 버렸어?
머리카락.
<laughs> 머리가 다 떨어져. 아니, 아, 뭐.
왜?
<laughs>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, 머리카락.
뭐 어쩔 수 없지. 나는 직진 그냥 갑니다잉. <laughs>
본넷 위로 걸어가는 거 아니야? 꽝, 꽝.
어떻게 이렇게 얼굴만 딱 어둡냐? <laughs>
와, 진짜?
뭔가 겨울 느낌의 영상 같아.
어.
좋다.
겨울 느낌은 좋아. 나 머리 색깔 많이 빠졌지?
어우, 얘 나 너무 눈부셔. <laughs> 어, 빠졌죠? 빨간색인데.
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 생각보다 브레이크가 잘 안 밟아.
쓸데없는 거 먹어. 머리카락 먹지 않나? 종이를 먹지 않나?
먹을 거 빼고 다 먹네.
그니까. 카레 맛있어. 오늘도 넣어놔야지.
어, 느끼는 건데 쌤들은 간식을 많이 안 먹어.
그니까. 우리 약간 길들여져서. 나 원래 사, 간식 진짜 안 먹었는데 병원 가면 간식 엄청, 과자 엄청 먹잖아.
맞아. 나는 원래 그냥 엄청 먹어. 밥 대신 과자.
나는 밥이야. 그래서 밥도 먹고 과자도 먹어서 살이 찌지.
밥이.
돼지야, 돼지 진짜 지금.
돼지 아니야.
돼지야, 지금.
도돼지, 도돼지. <gasps> 이 뭐야 얘는?
뭐야, 진짜? 아니야.
너는 왜 이렇게 못 가?
저 큰 차가 갔으니까 우리도 갈 수 있어.
우와, 무서워.
오씨.
고고 고고.
고고싱, 고고싱.
고고 고고. 가끔 속도가 엄청 빨리 느껴질 때가 있다. 뭐야, 나 몇 킬로로 달리고 있어? 아니, 육십.
그래.
<laughs> 뭐지?
그거 왜 그런 줄 알아?
왜?
주변에 있는 차들 늦게 달려서 그래.
어? 나 육십보다 늦게 달릴 리가 없는데. 아니, 어제 내가 퇴근하고 혼자 갔는데 밤에 뭐지? 이상하게 도로에서 뭐 많이 하네?
그러게, 공사도 하고.
오, 빨간 빨간불.
언니 지금 오늘 두식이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좋아요.
아주 기분 좋아.
딱 티나죠?
아침에 뭔가 날씨가 너무 좋았어.
그러니까 말하는, 말하는 거 자체에 그 기분 좋은 말투가 있어, 언니 특유의.
아, 그래?
저런 거. 아, 그래? 평소에는 아, 그래? 그냥 이러고 말 텐데 아, 그래? 약간 <laughs> 텐션이 더 높아.
요즘 컨디션, 오늘 컨디션 좋아. 원래는 안 좋은데.
재료로 하는데.
구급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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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급차. 여기, 여기. 가세요.
여기, 여기, 여기. 급하니까.
너는 뭔데 급하지도 않는데, 끼고.
빨리 가세요, 여기, 여기.
아유, 난리 났어.
<laughs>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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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가.
난리 났어. 왜 이렇게 오늘 공사 많이 오는 공사 날인가?
그니까. 수요일 날이 차가 제일 없다고 생각하는 건가?
오늘 화요일인데?
아, 화요일이구나.
오메, 오메, 오메. 오메, 오메, 잠깐만요. 나 가야 돼요. 어, 가.
와.
빨리 가, 빨리 가. 너 가고 나 간다. 오, 오늘 왜 이렇게 차선이 난리가 났네?
차선이 난리가 난 게 아니고 막 차들이 막 난리가 났어.
뭐야, 이, 이거 뭐야?
리어카.
테슬라. 영희의 드림카? 너 때문에 그때, 그때 테슬라 하는 거 처음 알았어.
왜 몰라? 이러면서.
그게 뭐야? 테슬라가 뭔데?
<laughs> 맞아, 다들 뭐야? 이러면서. 예쁘지 않아?
예뻐. 안녕. 모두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.
반대지! 왜 저래, 진짜.
별빛이 내린다.